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깨방송 김종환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일베에다가 그 박주신 씨 공개 신검에 대한 그 어제 제 간단한 소감을 갖다가 적어놨습니다. 뭐 다른 게 아니고 어제 마지막 증인이 그 세브란스 병원 홍보팀장이었는데 성이 박 씨였습니다. 그 박 홍보팀장이 아주 그 몸이 불편한 가운데 증인석에 앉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서울중앙지법 그러니까 서관 법정 311호 법정에 도착한 게 오후 6시 조금 안 됐을 때였습니다. 제가 들어가 보니까 뭐 오전에는 아마 빡빡했을 때 그 법정이 상당히 빈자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그 박 팀장이 증인석에 앉아가지고 증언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재미있는 것은 말이죠. 그 박 팀장이 그 몸이 굉장히 불편해가지고 그 변호인 측의 그 차기환 변호사를 비롯한 변호인 측의 그 이딴 그 증인신문에 뭐 목을 두드린다든지 구부렸다 일어났다 하는 등 앉아서 상당히 몸이 불편한 그런 기미를 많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다 못한 재판장이 그 점을 감안해 가지고 또 휴정을 선언해가 한 10분 쉬었는데도 그 이후에도 계속 컨디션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보다 못한 그 재판장께서 그 형편을 감안해 가지고 그냥 오늘 재판은 오늘 공판은 2차 공판은 그냥 여기서 끝내는 게 어떻게 했느냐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 세브란스 홍보팀장 그 박모 씨가 괜찮다고 자기가 그걸 할 수 있다고 진통제를 맞았으니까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서 30분을 더 이 증인신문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이 결과적으로 아주 역사적인 그러한 중대한 그리고 재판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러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아들 박주신의 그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공개 신체검사 곧 그 MRI 그 촬영 그 그날에 그 촬영이 제대로 본인의 신분을 확인하지 않고 진행됐다는 것을 사실상 시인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주 그 피고인, 그러니까 양승오 박사를 비롯해서 박주신의 그 공개신검과 그리고 또한 그 병역 면제에 대한 비리에 대해서 줄기차게 문제를 제기해온 7명에 대한 그 7명의 그 공직자 선거법 위반 그 피고들, 그분들이 아주 줄기차게 그동안 제기해온 것이 바로 그 홍보팀장 관련이었습니다. 홍보팀장의 증언인데 그 홍보팀장이 어제 사실상 재판장이 30분 연장전, 그게 피고인 측 변호사의 증인신문 30분 연장전에서 사실상 멘붕 상태에 빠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집요한 변호인 측의, 피고 변호인 측의 그 신문, 그리고 또한 어떤 여성분, 그분도 또한 성명을 제가 확인은 미처 못했습니다만 그 피고라고 피고 중에 한 분이라 들었습니다. 그분이 그 공개신검 당일날 2012년 2월 22일인가 그날 오후 공개신검 당일날 그 세브란스 병원 MRI 촬영실이 있는 그 층의 그 평면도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집요하게 동선을 추적하고, 그러니까 이 양반이 아주 그 쩔쩔맸습니다. 사실상. 거기다가 또 누가 또 증인으로 추가됐느냐 하면은 한모 박사께서 증인으로, 피고인 측 증인으로 방청석에서 그 변호인 측 요청에 의해서 증인석에 앉아가지고 선서를 하고 또한 자기의 그 소회를 밝혔는데요. 바로 그 옆에 그 앉으니까 두 분이 뭐 그동안에 사이가 좋지 않아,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그 홍보팀장 입장에서는 그 같은 병원의 의사가 그리고 또 아주 나이도 지긋한 자기보다 훨씬 많은 의사께서 직접 나와서 증언하시니까 더욱더 불편하셔가지고 그분이 앉고 나서부터는 더 안절부절 못하더니만 그냥 몸이 불편하다고 일어서서 그 한 박사께서 증언하실 동안에 바로 옆으로 가서 서서 몸을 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마음이 불안정하고 그리고 또한 뭐 컨디션이 안 좋은지는 일어날 때 그 의자를 가지런히 이렇게 놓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의자를 갖다가 증인석의 의자를 갖다가 그냥 그대로 거의 팽개치다시피 하고 일어서서 아, 저 사람이 되게 아주 불안하고 진짜 피곤하구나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 그 한 박사의 그 증언 또한 사실상 자신에게 불리한 것이니까 그래서 한 박사는 주로 이제 뭘 했냐면 그날 그 박주신의 그 신체 검사를 진행한 의사와 같이 캐비넷, 그게 수술실 캐비넷을 나란히 쓰기 때문에 그 나눈 대화라든지 그런 자기가 박주신이 그 MRI 그 결과 신체 이상이 확인됐다는 그걸 듣고 병원장과 협의한 사실, 그리고 병원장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사과를 했는데 그것은 박원순 서울시장과의 통화를 통해서 했다. 뭐 이런 그런 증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멘붕 상태에 빠진 홍보팀장이 증인석에 다시 앉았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아까도 말했듯이 여자분께서 그 평면도를 가지고 추궁하고, 그리고 또한 그 병원 홍보팀장은 박원순 시장의 아들 박주신 씨가 MRI실에 들어올 때 그리고 나갈 때까지 그 다 안내를 또 다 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 재판을 갖다가 처음부터 추적한 것이 아니고 1차 공판 때 밤 10시까지 진행됐다는 그 사실에 아주 그 뭐랄까 재판부의 의지랄까 이런 것을 읽고 어제 뒤늦게 갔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그저께 지방에서 북한의 남침 땅굴에 관련한 그 보충 취재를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날 있었던 그날, 그러니까 그저께 오전에 있었던 그 지만원 대표가 하는 500만 야전군 그 주최로 열린 그 북괴군 광주작전 북괴군 그 공개, 그 얼굴 공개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기자회견 그 동영상을 정리하느라고 어제 오후에 한 2시까지는 꼬박 거기에 매달려가 그 행사 전체를 참깨방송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좀 쉬고 그렇게 서초동 법원으로 가니까 벌써 5시 한 반이 훨씬 넘은 데다가 제가 또 그 편의점에 들려가지고 간단한 요기를 하고 가다 보니까 한 6시 10분 전에 아마 입장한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하여튼 그 운명의 그 30분 연장 변호인 신문, 변호인단, 피고인 측 변호인 신분이 바로 박주신에 대한 세브란스 병원의 공개 신체검사가 조작되었다는 그 의혹을 거의 확실히 반증하는 증언을 낳고 말았습니다. 오죽했으면 재판장이 다그쳤겠습니까? 그걸 갖다가 당신이 그러면은 신분증을 확인했느냐 사전에. 아니다, 안 했다는 그것이 바로 핵심 증언이 되었습니다. 저는 법조 기자 생활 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재판이 열리는 그런 법정에서 이렇게 완전히 일로 취재하기는 어제가 처음입니다. 뭐 사실 취재라기보다 한번 그냥 지켜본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거기 뭐 아시다시피 스틸 카메라나 뭐 동영상 카메라나 캠코더나 다 촬영이 금지된 지역이고 녹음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뭐 그렇게 메모도 충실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분위기만 그냥 본다고 보았는데 의외로 그냥 연장전에서, 그러니까 축구 경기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걸 갔다가 연장전에서 아주 대박 터지는 그런 골 세례를 본 거와 마찬가지로 제가 결정적인 그러한 증언을 갖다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참 안타까운 것이 그 병원, 세브란스 병원 홍보팀장이 얼마나 그동안에 마음고생이 심했겠습니까? 그 사람 자기가 쭉 그렇게 전화로 연락을 취하던 서울시 담당자 이름 끝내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화를 주고받은 사실 이런 거 볼 때, 그리고 홍보팀장이 그 보안을 위해서 그 안내하고 이런 그 과정을 설명할 때 그 고뇌라는 것은 뭐 그냥 뻔히 들여다 보였습니다. 어제 뭐 물론 신체가 건강하지 않았다고 하지만은 제가 오늘 뭐 그냥 이렇게 두서없이 카메라 앞에 선 것은 어제 제가 그 이번 일을 그 재판을 계기로 이 나라의 국민들이 아주 관심을 많이 기울이는 그러한 주요 사건에 대한 재판 진행 과정은 인터넷으로 생방송 해야 된다는 그러한 주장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어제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베 올렸더니만 제가 그 올리는 과정에서 간단하게 그렇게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홍보팀장이 그것을 박주신의 신분증을, 그 신분 확인하는 딴 거 있으면 신분증을 본인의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다는 그 증언을 갖다가 다시 듣게 된 것입니다. 사실상 이로 말미암아 미칠 한국 정치 지도에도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없는 그런 거대한 증언입니다만은, 큰 중요한 증언입니다만은, 이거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방청 소감을 밝힙니다. 두서없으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사실상 그 홍보팀장은 그동안에 그 스트레스를 사실상 견디다 못해가지고 어제 박주신 공개신검 그 공정성 여부를 둘러싼 변호인 측, 피고인 측 변호사들의 집요한 그 신문을 완전히 견디지 못하고 완전히 멘붕 상태에 빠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차규환 변호사님, 김희식 변호사님, 그리고 한 분 또 아주 그 세 분의 변호사님 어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피고로서 또 참석하신 그 분들 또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공판을 마치고 돌아갈 때의 그 뒷모습을 보는 순간 저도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예. 앞으로 재판 결과를 더욱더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당부드립니다. 대법원장 이제 미국에서도 보았듯이 오제이 심슨 재판에 대해 국민적 관심사가 있는 그런 재판은 공개하지 않습니까? 그게 생방송을 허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법원에서도 기록을 위해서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알 권리, 그리고 또한 이제 공정한 재판 진행을 위해서 특히 이번 사건과 같이 그러한 의견 광고도 박원순 시장과 그 아들 박주신 씨의 불리한 의견 광고도 이제 게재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실에서는 재판의 공정한 진행을 위해서 오히려 그 인터넷 생방송을 허용하는 것이 이 나라 사법정의 확립을 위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참깨방송 김종환입니다. 감사합니다.